안녕하십니까. 용문정사 정동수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여러분들 어, 그동안에 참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왜냐하면은 날씨가 굉장히 덥죠. 대프리카라고 말할 만큼 대한민국에는 아프리카 같은 폭염, 그리고 많은 답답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어, 스트레스 받고 마스크를 끼고 다니는 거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뿐이겠습니까? 정치인들이 개판을 치는 판국에 내로남불, 여로남불, 추로남불, 조로남불 많은 아픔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말 그대로 코로나뿐만이 아닌 여러 가지 비상사태입니다. 경제도 에, 모든 안보도 전부 다 그렇게 안정됐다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 와중에 음, 올림픽도 치르고 하지만 많은 분들이 힘들고 내년에 어, 대한민국에는 대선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복잡 미묘하고 서로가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이렇게 하면서 싸우는 개판을 갖다 구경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어, 쥐띠나 소띠, 특히 소띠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나가는 삼재입니다. 그런데 소띠가 양력으로 에, 칠월달, 유월달, 칠월달, 팔월달에 어, 오늘이 팔월 팔일이지만 어제까지가 유월달입니다. 유월달은 양달이기 때문에 오월달, 유월달 두 달 동안 굉장히 힘들고 어렵습니다. 쥐띠는 어떻습니까? 쥐띠도 천구백육십 년생 쥐띠를 막론하여 천구백칠십이 년, 천구백팔십사 년, 천구백구십육 년 많은 쥐띠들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어요. 그래서 예, 칠월 일일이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병신달이라 해서 원숭이달에다가 무자날, 지날입니다. 그래서 칠월 달부터는 어, 쥐띠나 소띠가 근심 걱정이 있던 게 싹 풀려나가기도 시작하고 여러가지 운세가 좋아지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이준석 씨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소띠라고 그러죠. 나가는 삼재구 천구백팔십오 년생 이런 사람들은 복삼재라고 그래서 운이 들어갔고 여러가지 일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굉장히 복잡 다난하다고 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칠월달, 팔월달 되면서 안정을 취해서 여러가지 말 같은 거 조심하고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가져봅니다. 물론 그때만 아니고 여러분들이 또 계시죠. 팔십사 년생뿐만 아니라 천구백칠십이 년, 팔십오 년생, 그 다음에 팔십사 년, 팔십오 년 뭘 많은 사람들이 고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좋은 일이 있기를 바라고 천구백육십 년생 윤석열 씨 같은 이런 분들도 많이 좋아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안정이 돼갖고 좋아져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칠월 달부터 좋아진다는 건 누가 그렇습니까? 칠월 달부터 좋아지는 건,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바와 같이 예, 원숭이띠나 용띠나 쥐띠가 운세가 상승할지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뱀띠, 닭띠, 소띠는 어떻습니까? 그래도 안 좋은 게 벗어나고 조금씩 좋아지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칠월달은 원숭이 달이기 때문에 개띠 같은 경우는 나빠지는 게 아니라 좋아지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죠. 그러면 돼지띠는 어떻습니까? 돼지띠는 먹을 거를 기다려야 되니까 조금 참고 인내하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호랑이띠나 토끼띠는 각별히 조심해야 된다. 관재기설수라든가 사고수 이런 거 조심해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 씨가 뭐를 그만두네 안 그만 대선을 포기한네 안해 이런 소리가 나죠. 그래서 천구백육십삼 년생이면은 토끼띠가 될 것이고 천구백육십사 년생이면 용띠가 될 것입니다. 어쨌든 간에 칠, 팔월 달은 호랑이띠하고 토끼띠가 이롭지가 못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천구백육십삼 년생 토끼띠는 어떻습니까? 아홉 수의 삼재다. 이렇게 아홉 수에다가 안 좋은 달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천구백육십삼 년 토끼띠 이런 사람들은 특히나 안 좋을 것이고 천구백육십이 년생들 뭐 호랑이띠 이런 분들도 어쨌든 간에 건강이라든가 깜짝 놀랄 수가 있으니까 여러 가지 건강 조심들 하시고 넘어가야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용띠나 뱀띠는 그런대로 칠, 팔월 달에 들면서 음력으로 오늘부터 이천이십일 년 팔월 팔일부터 조금씩 좋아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말띠나 양띠 같은 경우는 어떠냐? 말띠는 양띠는 먹을 것도 풍성해지고 날씨는 덥지만 여러 가지 풀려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띠나 양띠는 올해가 신축년이니까 아주 힘들고 어려운 해를 한 달 한 달 넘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구청장의 스캔들, 뭐 부부간에 폭력을 해갖고 고소사건에 휘말리고 여러 가지 고소사건이 있기도 하고 신고를 해갖고 관재수가 있죠. 그래서 양띠나 말띠는 관재수가 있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육십칠 년생이 어, 관재기설수에 휩쓸리기도 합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생 말띠도 여러 가지 관재기설수라든가 손재수 같은 걸 조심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잔나비띠하고 닭띠, 잔나비띠하고 닭띠, 잔나비, 잔나비띠하고 닭띠는 굉장히 운세가 상승하고 좋다고 볼 수가 있으나 닭띠는 역시나 관재기설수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개띠, 돼지띠 열두 가지 띠가 싹 지나가 버렸습니다. 여러분 특히나 소띠들, 뱀띠들, 어, 닭띠 이런 분들 삼재가 다가가면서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다 같이 용기를 잃지 말고 성공할 수 있는 운세를 상승해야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국가가 온통 난리가 났고 전 세계가 비상사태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비상사태이기도 하지만 이게 장기적으로 갔을 경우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부동산 이런 것도 저런 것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어, 일단 대한민국은 정권이 바뀌면은 부동산 가격에 어떤 변화가 있을 것이다. 그러나 코로나가 장기화가 된다고 보면은 지금처럼 비싼 집값이 계속 유지가 되느냐 안 되느냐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다음에 시간을 내갖고 지금 밤을 꼬박꼬박 새고 있지만 시간을 내서 뭐를 할 거느냐면, 어, 이천이십이 년 어, 임인년 호랑이띠 운세를 갖다가 조만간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부동산 이것도 한번 해갖고서 올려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코로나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한번 올려드릴 겁니다. 내년 대선 예상을 해보자. 그래갖고 다시 한번 올려드릴 겁니다. 여러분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만병의 원인은 스트레스에서 시작돼갖고 스트레스가 질병을 만들어서 아주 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마음에서 오는 거 꼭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기가 인연이 있으면은 어떤 좋은 기회에 아픈 몸도 치료도 하고 굉장히 힘든 것도 극복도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글로벌 시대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에 있는 게 전 세계적으로 금방 확산이 돼서 알 수가 있습니다. 전 세계 일을 핸드폰만 키면, 컴퓨터만 키면 알 수 있는 이런 시대, 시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글로벌 시대에 가장 힘들고 어렵겠지만 지금은 비상사태라는 걸 명심하시고 다시 한번 힘냅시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팔일 아침입니다. 에, 저는 밤을 샜지만 오늘 일요일이기 때문에 열심히 또 일을 하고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가끔가다 상담도 할 것입니다. 여러분 힘든 하루하루지만 더 열심히 삽시다. 일요일이라고 하더라도 어디 놀러도 못 가고 수영장도 못 가고 산에도 맘대로 못 가고 친구도 맘대로 못 만나는 이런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본에 사시는 일, 뭐 극소수의, 어, 일부 사람들은, 어, 마스크도 안 끼고 술집에 많이 모이고 해갖고 술도 먹고 하는 이런 문제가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올림픽이 끝나고 보면 여러분들 단속 맞을 수 있으니까 각별히 주의하시는 게 좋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대한민국에, 어, 열심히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말 그대로 굉장히 힘들고 어렵습니다. 공무원들이라든가 이런 거 공짜로 뭐 하는 사람들은 잘 먹고 살고 있죠. 노조나 이런 사람들. 그러나 자영업자라든가 많은 실업자들, 뭐 취업, 취, 취준비생, 취업준비생이나 이런 분들 굉장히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잠시 잠깐 영원한 권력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권불 십 년이고 권불 오 년이라겠습니다. 뭘 갖다가, 어, 대표 자리에 가서 뭐 좀 했다고 그 내세우고 어디 번쩍하고 난리가 납니까? 여러분 반성하세요. 시간은 돌고 도는 겁니다. 시계는 돌고 돌고 밤이 낮이 되고 낮이 밤이 되고 양지가 음지 되고 음지가 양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너무, 어, 상식에 벗어나는 일을 해갖고 밝은 세상을 만든다고 거짓말을 하고 사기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하루하루 즐거운 시간 되시고 칠월 한 달에는 여러분, 에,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이 누구나 하고 행복하시길 빕니다. 일 번의 용문정사 정동수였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어, 가끔 부적, 어, 구독이나, 어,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